2024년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에게 부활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었던, 죽은 것 같았던, 죽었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으로 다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정해 주셨어요. 일로 가면 복 받는다. 일로 가면 저주받는다. 이 길은 생명의 길이다. 이 길은 죽음의 길이다. 이렇게 정해 주셨습니다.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택하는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즐거운 일, 뭐 우리는 예로만 알겠습니다만은 도박이나 마약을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심지어 사랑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이성적인 사랑도. 그러면 10 정도 하면 도파민이 나온다는 거예요, 머리에서. 그런데 조금 있으면 만족이 안 돼요. 다음에는 이제 20 정도 업해야 만족이 돼. 그리고 그것도 또 만족이 안 되고 30으로 늘려야 돼. 그러다가 보면 예를 들어 마약을 한다거나 도박을 하다가 보면 그 끝은 죽음이죠. 그 끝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해진 거예요. 이렇게 살라고. 정해진 밖의 방법에서 만족을 찾다가 보면 처음에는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도 아니라는 거죠. 죽는다는 거예요. 제가 인생을 자꾸 돌아보는데요, 요즘요. 어떻게 살았나. 그런 중에 제가 이제 선거철이어서 평생을 목회하고 살면서 제가 목회하는 강단에 정치인을 간증의 형태든 어떤 형태든 세운 경우가 한 번 있더라고요. 딱. 그리고 송아무개 씨는 직접 정치인이 아니니까. 그런데 손학규 씨를 제가 볼 때 나름대로 대한민국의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했고, 그분의 방향이나 지성이 그래서 나름 반대하는 분도 있었지만 그분이 정치적으로 이제 매장되느냐 사장되느냐 일어나느냐 하는 기로에 있을 때 우리 분당 이 지역에서 국회의원 출마하게 됐고, 그래서 그 당시 우리 교회에 모신 적도 있고 새벽에 또 그 다음에 그 선거를 참여합시다 그러면서 그 독려운동을 했고 그 결과 어쨌든 당선이 됐죠. 그런데 오늘 새벽에 노트북을 여니까 손학규씨가 어쨌든 민주당 계열이잖아요. 지금은 은퇴했다고 하더라도. 그런데 국민의힘 후보를 지원 유세했다. 그러니까 청중들이 이거 뭐야? 이렇게 놀랬다. 그런데 손학규 씨 자기는 지금 나라가 너무 양극화돼서 중도가 필요해서 이 좋은 인사이기 때문에 그런 좋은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후원으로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자기는 지원 유세를 하러 왔다. 양극화를 극복하기 위하여 지지연설을 하러 왔다는 기사를 읽고 많은 생각을 오늘 새벽에 했습니다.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이 문제가 심각하게 알고 너무 양극화된 이 상황을 심각하게 알고 기도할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읽었던 책을 다시 읽어봤는데요. 최인훈 씨의 광장이라는 책인데 이 책을 좀 서론에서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을 들으시고 설교 전반적인 방향을 잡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인공 이명준 씨의 아버지는 박헌영을 따라 월북을 합니다. 주인공은 아버지의 친구이며 친구의 집에서 도움을 받아서 부족함 없이 철학과 대학생으로서 철학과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월북한 아버지가 대남방송에 출연을 해가지고 발언을 한 이후 경찰서에서 불러서 불려갑니다. 빨갱이라는 이유로 조사를 받고 조사받으면서 고문도 당합니다.
주변 사람에서 빨갱이 자식 이런 눈총 견디면서 그 갈등을 이기기 위하여 윤혜라는 여성과 사랑을 통해서 그 갈등을 해소하는데 그 사랑이 깨집니다. 주인공은 이 남북 분단의 갈등 상황에서 남한에는 많은 개인의 자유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 개인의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고 나태하는 것을 보고 환멸을 느낍니다. 그래서 결국은 월북을 결심하게 되고, 월북을 해서 아버지의 추천으로 노동신문에서 일을 하면서 바로 북한에는 집단은 있지만 남한에는 밀실 개인 개인이다. 근데 북한은 집단은 있지만 위에서 내리는 명령만 따르는 허울뿐인 집단이고 퇴색한 구호와 기계주의적 관료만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북한에서도 실망합니다. 그가 이제 부상을 당해서 치료를 받을 때 은혜라는 여성을 만나서 사랑을 하면서 그 북한에서도 당하는 실망을 극복을 하고 있는데 은혜라는 여성이 모스크바로 떠나버립니다. 그 뒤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전쟁이 일어난 뒤 물론 군인으로 참여하게 되고 그때 포로를 잡게 되는데 그 포로가 친구 태식입니다. 그런데 신문을 하다가 보니까 자기의 여자친구였던 윤혜와 태식이 사귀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친구는 고문하고 윤혜는 강제로 추행하려다가 결국은 둘을 풀어줍니다. 전쟁은 계속돼서 낙동강 전선에 갔는데 그곳에서 간호병으로 참여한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둘은 재회를 하면서 사랑을 나누게 되고 임신을 했는데 그만 유엔군의 폭격으로 은혜와 임신한 태아가 죽게 됩니다. 전쟁이 마무리되면서 전쟁 포로 문제가 대두되게 되고, 주인공은 남한도 아니고 북한도 아닌 중립국을 선택합니다. 소설입니다. 중립국으로 가는 배를 따라서 갈매기 두 마리가, 어미 갈매기와 새끼 갈매기가 그 배를 계속 따라오는데 갈매기를 쳐다보다가 은혜와 임신한 아이의 얼굴이 떠오르고 위를 쳐다보며 갈매기를 보면서 은혜와 임신한 아이, 태어나지도 못한 아이를 떠오르다가 아래로 바다를 보니까 그곳에 자기가 찾던 밀실과 그리고 광장, 개인의 진정한 자유와 공동체의 좋은 조합이 있는 그곳이 있다고 생각해서 바닷물에 빠져 죽는다는 내용입니다. 결국은 이 소설에서 진정한 자유는 남한에서도 이런 한계가 있고, 개인의 자유는 있지만 개인의 자유를 방종하고 나태하고, 북한에는 공동체는 있지만 뭔가 명령만 있고 수동적이고 진정한 또 자유가 없고, 그래서 실망해서 제3지대를 찾지만 그것은 추상적인 것이고 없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이런 갈등을 사랑으로 극복하느냐, 사랑으로 극복한다 하더라도 국가의 체제는 또 무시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 가지 해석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어떤 갈등, 절망을 넘어서 소망, 그 소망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이 예수님의 사상이 이 소설에서 말하는 개인의 자유도 있고 또 공동체의 연합이 조화가 된 그런 것이 없다가 아니라 있다. 그리고 이 소설의 주인공은 자기가 그런 것을 만들려고 노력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작더라도 그 진정한 자유가 있고 내게 주신 자유를 누리면서도 타락하거나 방종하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예수님의 능력을 깨닫는 그런 추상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십자가 중심으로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개략적으로 간단하게 소개하면 대제사장이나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철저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고정관념을 버리지 못해요.
창세기 3장 15절 원시복음이라고 그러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메시아를 주셨는데 다윗이 나타나서 정치적으로 자유를 주고 정치적인 자유를 주고 강대국이 되고 주변 나라들에게 호령을 함으로 그들은 다윗은 메시아의 그림자 모형인데도 다윗을 메시아로 확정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와 거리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다윗이 메시아라고 하는 관점에서 나사렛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메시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 학문적으로 연구 결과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변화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가 죽고 예수로 살아나야 되는 거지, 어설프게 변화한다고 해봐야 결국은 내 관점, 내 컨텐츠, 내 안경, 내 해석의 틀을 버리지 못하고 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부활절 앞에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나를 죽이고 내가 가진 모든 걸 내려놓고 어서 오시옵소서 주로 다시 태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빌라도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는 분명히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 압니다. 모함이라는 것도 압니다. 자기 아내로부터 절대로 해를 입히지 말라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민란이 일어날까봐 예수님을 내줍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사람은 진리고 뭐고가 소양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바로 뭐를 생각하느냐면 바로 내 정치 생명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최고의 관심사인 겁니다. 이런 사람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겁니다. 또 돈이 최고 우선인 사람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렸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에게 향유 옥합을 깨트렸어요. 그러자 그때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 이거 300데나리온이나 하는 것인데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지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짓거리냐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심하게 말했어요. 요한복음 12장 4절, 그 사람이 누구냐? 정확하게 요한복음 12장 4절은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예수가 여기가 있다고 소스를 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그러니까 결국은 가룟 유다는 뭐 이상하게 좋게 해석할 게 아니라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거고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6장에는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을 합니다. 내가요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줄게요. 얼마 줄 거예요? 정확하게 읽어봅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줍니다. 한마디로 가룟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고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판 사람입니다. 자, 빌라도 같은 사람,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 제일 안타까워요. 신앙생활을 그렇게 열심히 하고도 자기들의 관점을 버리지 못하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돈을 우선으로 하는 이 가룟 유다에 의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은 맞아 너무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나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그 나라에 가 오면요, 나 우의정 줄래요? 좌의정 줄래요? 이런 얘기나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러다 예수님께서 잡히자 뿔뿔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맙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은 장담하지만 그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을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서 끝나는가 싶지만 초라한 여인, 여성들에 의해서 이 복음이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시작이 돼요? 존경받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요셉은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을 알고 바로 시체를 내달라고 합니다. 자기 정치 생명을 건 것입니다. 이제라도 예수님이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가 산헤드린 공의원으로서 전체 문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는 대로 흐르는데 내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이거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빌라도에게 시체를 달라고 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그리고 돌로 꽉 이제 봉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가 예수님 죽으신 걸 알지만 그래도 향품이라도 발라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향품을 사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무덤을 향해 가면서 우리가 가기는 가지만 무덤이 돌로 꽉 막혔는데 어떻게 굴려내지 걱정합니다. 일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는 그냥 막 해보거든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는 그냥 막 해봐요. 책을 읽고도 이거 어떻게 예를 들어서 요약할지 모를 때는 그냥 막 요약하기 시작하다가 보면 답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방법이 없는데도 이 여인들은 그냥 무덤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천사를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지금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사탄이, 악한 영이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파는 사람, 죽이는 사람, 호산나 하던 사람들이 돌변해버린 상황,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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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떠나버린 상황입니다. 그때 물방울보다도 약한 이 여인, 대안이 없지만 무덤을 향해 가는 여인, 그리고 귀신 들렸다가 치료받은 여인에게 나타난 예수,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난 예수, 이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라고 말함으로 이것이 복음이고 다 잃어버리고 불가능한 상황에서 이 복음을 통해서 이제 저와 여러분의 귀까지 가슴까지 이 복음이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연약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메시지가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 중심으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으로 죽었다라고만 믿는 사람에게는 정죄가 있고, 내 죄를 대신 지시고 감당하시고 다 갚으시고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그리고 지금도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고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믿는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극히 연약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무 힘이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뭔가 예수님을 향해 가는 그 사람, 뭔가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밀실에도 한계가 있고 또 그 다음에 광장에도 한계가 있고 제3의 영역을 선택한 주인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이쪽에도 긍정이 있고 이쪽에도 긍정이 있고 이쪽에도 한계가 있고 이쪽에도 한계가 있으면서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석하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복음이 되고 밀실의 한계도 극복되고 광장의 한계도 극복된다는 것을 진실로 믿으십시다. 할렐루야. 이것은 역사가 증명하는 일입니다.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다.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셨고 새 방언, 귀신을 내어 쫓고 새 방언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도 귀신, 악한 영이 집어넣은 것이고, 그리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선율이 있고 아름다운 색감이 있고 아름다운 뭐 이론이 있어도 예수 없는 세상 속에는, 이론 속에는 악한 귀신이 있을 역사가 많습니다. 광장이냐 밀실이냐 양단간이 없다는 거예요. 둘 중 하나지. 중간지대를 선택하다가는 어설프게 죽는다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있냐 없냐 양단간의 선택에서 나와 내 가족은 살기 위하여 예수를 선택한다. 생명의 길, 복의 길을 선택한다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독이 되는 소리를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독이 되는 소리가 우리 주변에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듣는 속에 가슴 아픈 얘기는 나라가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런 소리를 어떤 매체에서나 들을 때 저는 속으로 왜 나라가 망해? 지금 예를 들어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높다고 그러죠. 물론 한 가지 여적죄, 반역죄로 미 연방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출마 자격이 없어져요. 그것은요. 그런데 트럼프가 되면 세계 경찰 국가 하던 역할을 이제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너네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유럽이고 한반도고. 중국은 호시탐탐 대만을 공격하려고 하고 있고, 세계 전문가들은 그때는 바로 북한을 시켜서라도 남한을 공격할 거라고 하는 게 다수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내 국가가 힘이 있어야죠. 국방이 철저하게 무너졌다고 다 말하잖아요. 다 말하는데 국방이, 군대가 그래도 정신 차리고 많이 튼튼해졌다고는 다 인정하는데 나라가 왜 망해? 이 나라에서 안보가 우선이면 되지. 나라가 망했다 그러는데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 지금까지 진 빚 토탈 6천조였는데 지난 정권에 4천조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그 상황에서 지금 이 정권 들어서 안정적으로 그 운영을 나름대로 해. 물론 사과값 비싼 건 내가 피부에 와닿아. 그렇지만 큰 틀에서 잡고 있잖아요. 근데 왜 나라가 망했어? 그때보다 낫지. 여러분, 각자 해석은 다르겠지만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찬송하도록 하는 것과 반대하도록 하는 것을 구분해 나는 지혜가 어느 때보다도 있어야 합니다. 지금 예를 들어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당시 로마의 권력에 의해서 죽고 종교 권력에서 죽지 않습니까? 아무튼 우리는 이 상황에서 현실 도피 아까 말씀드린 광장이라는 소설에서 현실 도피에서 제3의 지대를 선택하겠다는 이론을 선택하지 마시고 도피만 하지 마시고 내 가슴에서, 내 가정에서, 내 교회에서 십자가가 드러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십자가를 못 박는 그것을 무시하는, 오히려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는 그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아니라고 기도하는 성숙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고민을 해보고 절망, 아 이건 절망이구나, 이거 가면 안 되는구나, 절망을 해보고 예수님을 통해서 현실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수님이 원하는 길은 이곳이다. 이 길은 내가 나약할지라도 내가 바른 방향으로 기도하면 쿼텀 체인지가, 굉장한 체인지가 일어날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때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현상을 바라보며 내가 좋아하는 쪽이든 싫어하는 쪽이든 현상을 바라보며 신앙인으로 깊이 절망을 하고 예수를 통해서 희망을 바라보는 모든 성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